한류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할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인기 연예인 황민호가 1년 만에 신곡 활짝 웃는 날들을 담은 새 싱글 앨범 황민호의 건강백서를 발표하며 다시 한번 모두를 매료시킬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의 음악은 언제나 팬들에게 긍정의 에너지를 선사해왔고, 이번 신곡 역시 밝고 경쾌한 리듬과 진심이 담긴 가사로 우리 모두에게 웃음과 희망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제 팬들과 함께 황민호의 새로운 음악 세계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민호가 보내는 음악의 신세계, 그 충격적인 순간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박터뜨리기 팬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오늘 오후 6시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심장을 멎게 할 새로운 디지털 싱글 앨범 황민호의 건강백서가 수많은 온라인 음악 플랫폼에서 공개됩니다. 이 앨범은 단순한 음악 이상의 것이며 황민호의 매력이 폭발하는 대서사시와도 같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의 신곡 활짝 웃는 날들과 함께 건강과 행복이 넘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앨범은 단순한 건강 정보집이 아닙니다. 황민호 특유의 따뜻하고 솔직한 목소리로 전달되는 건강백서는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위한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가이드가 됩니다. 그의 감동적인 가창력과 완벽한 퍼포먼스는 이미 여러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바 있는데, 이번 작품에서도 그 탁월함을 유감없이 발휘합니다. 황민호의 노래는 마치 눈부신 별빛처럼 어둠을 밝히고 단조로운 일상에 찬란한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의 하이라이트인 Fleeting은 말 그대로 충격 그 자체입니다. 대한민국 최고 작곡가 중 한 명인 박현진이 만든 이 곡은 이전의 히트곡 Impossible Love와 Unconditional의 성공을 능가할 만큼 파격적이며 황민호의 목소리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이 곡은 전통적인 한국 멜로디와 디스코 비트가 어우러져 듣는 이들의 감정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립니다. 마치 심장이 두근거리는 듯한 짜릿함과 동시에 심신을 사로잡는 놀라움이 가득한 곡입니다. 황민호는 이 앨범을 통해 그동안 축적해온 사랑과 정성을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그의 밝고 경쾌한 리듬감은 팬들에게 건강한 에너지를 전파하며 그의 섬세하고 풍부한 감성은 음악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가 됩니다. 이번 신곡 Briskly는 황민호가 무대에 처음 선보인 후 관객들의 열광적인 환호를 받으며 큰 반향을 일으켰는데, 이러한 반응은 그의 음악적 혁신과 탁월한 예술성이 얼마나 강렬한 영향을 미쳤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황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시대를 앞서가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보이스킹과 게마어와 같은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독보적인 재능과 예술적 감각을 입증해왔으며 지난해 발표한 솔로 싱글 My Father로도 그 위상을 단단히 굳혔습니다. 이제 그는 새로운 도전으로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번 앨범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경험을 넘어선 황민호의 세계관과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듣는 이를 무한한 에너지로 가득 채우고 일상에 숨겨진 아름다움을 깨닫게 해줍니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를 통해 삶의 활력을 되찾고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황민호의 신곡은 기존의 틀을 깨는 혁신적인 시도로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게다가 이번 싱글은 여러 온라인 음악 플랫폼에서 동시 공개되며 팬들은 언제 어디서나 그의 음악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는 황민호가 어떻게 글로벌 팬덤을 구축하며 세계적인 스타로 성장했는지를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그의 음악이 가진 힘은 국경을 넘어 모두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달합니다. 황민호의 새로운 디지털 싱글 앨범 황민호의 건강백서는 단순한 음반 발매가 아닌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다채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번 신곡 Briskly를 통해 팬들은 황민호가 전하는 환상적인 음악 여행에 함께 떠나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순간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오후 6시가 기다려집니다. 황민호의 새로운 시작. 그의 열정과 에너지가 담긴 곡을 통해 우리는 모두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꿈꿀 수 있습니다. 황민호와 함께할 이 거대한 음악적 순간, 여러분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황민호의 음악 여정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의 이번 앨범 발매는 음악 시장에 새로운 충격파를 일으키며 전 세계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독보적인 매력과 카리스마에 매료되어 새로운 싱글 Briskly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이 순간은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획기적인 이벤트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번 앨범은 단순한 음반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황민호는 음악을 통해 건강하고 긍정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며 현대 사회의 스트레스와 피로를 날려버릴 수 있는 놀라운 힘을 보여줍니다. 그의 음악은 마치 시원한 바람처럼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어려운 일상 속에서도 작은 기쁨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희망과 용기를 얻고 삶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앨범에는 다양한 음악적 실험이 담겨 있어 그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박현진 작곡가와의 협업을 통해 탄생한 Fleeting은 새로운 트로트의 지평을 열어가며 황민호의 감성 넘치는 가창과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가 결합되어 그야말로 혁신적인 음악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곡은 단순히 듣기 좋은 음악을 넘어서 청자들에게 새로운 세상을 향한 문을 열어줍니다. 황민호의 감동적인 무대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무대 위에서 펼치는 그의 눈부신 퍼포먼스는 마치 불꽃놀이처럼 화려하고 관객들은 그의 모든 순간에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의 음악은 우리에게 삶의 기쁨과 감동을 전하고 어려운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이번 신곡 Briskly를 통해 황민호는 우리 모두에게 밝은 미래를 약속합니다. 이와 함께 황민호는 음악을 통해 전 세계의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전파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따뜻한 목소리는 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전하며 건강과 행복을 추구하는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달합니다. 이는 단순한 음악 이벤트를 넘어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올 수 있는 문화적 혁신의 시작입니다. 팬들과의 소통 역시 그의 큰 강점입니다. 황민호는 SNS와 다양한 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그들의 응원에 힘입어 더 나은 음악을 만들어 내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과 진심 어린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이는 앞으로도 그가 더욱 성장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번 앨범 발매를 기념하여 전 세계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황민호의 신곡에 대한 찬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국경과 문화를 초월해 모두를 하나로 묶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민호의 목소리는 이제 전 세계인의 가슴 깊숙이 울려 퍼지며 모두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그의 신곡 Briskly는 다양한 플랫폼에서 동시에 공개되며 이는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의 혁신적인 시대를 보여줍니다. 팬들은 언제 어디서나 그의 음악을 즐길 수 있게 되었고, 이는 황민호가 얼마나 현대적이고 진보적인 아티스트인지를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그의 음악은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앞으로의 음악 트렌드를 이끌어 갈 것입니다. 이제 황민호의 새로운 음악 세계로 발을 내디딜 시간입니다. 그의 음악을 통해 우리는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삶의 비밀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감동과 열정을 함께 느끼며 새로운 음악적 여정에 동참해보세요. 황민호의 Briskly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 이 감동의 순간을 함께하며 황민호가 만들어갈 음악의 미래를 기대해주세요. 그의 음악이 전하는 놀라운 에너지와 메시지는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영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황민호와 함께하는 이 거대한 음악 혁명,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먼저 제 유튜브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만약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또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되며 더 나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